사랑아 놀자,
사랑아 놀자 우리 친구들 안녕. 언니 오빠들도 안녕, 동생들도 안녕.
언니 오빠도 안녕. 동생도 안녕.
오늘은 뭐 해볼 거야, 사랑아?
오늘은 사랑이가 사랑이가 집에서 잘 갖고 놀던 슬라임을 스노우버디와 함께 섞어볼 거예요.
오. 오. 아, 오늘은요, 사랑이가 좋아하는 슬라임도 있고 폼젤리도 있고 치즈젤리도 있고 여러 종류의 이 슬라임에다가 이 스노우버디를 한번 섞어볼 거예요.
슬라임을 치즈젤리도 네.
과연 어떻게 될까요, 사랑아? 사랑아, 첫 번째는요, 슬라임에다가 우리가 스노우버디를 섞어볼 건데 어떤 색깔의 슬라임에다 다 섞어볼까요?
아, 노랑 노랑 노랑.
아, 노란색에다가, 자, 노란색. 오.
왠지 알아요, 여러분? 사랑이 귀 때문에 한 거예요.
아, 귀 노란색이. 자, 이 노란색에, 오, 슬라임.
오, 느낌이 좋죠?
자, 오.
역시 슬라임은 느낌이 좋아요. 맞아요.
자, 바로 이 슬라임 두 개를 섞어서, 자, 사랑이가 쭉 펴주세요.
오,
쭉. 오. 자, 슬라임을요, 이렇게 쭉 폈고요. 이 위에다가 짜자자잔, 바로 스노우버디를 세 가지를 섞도록 할게요.
펴줘요. 버디.
자, 아빠는요, 스트로베리.
사랑의 베이비 파우더.
자.
하나, 둘, 셋. 아!
<laughs> 자, 그리고 여기 워터멜론. 이건 수박 향기가 나죠. 녹색이에요, 녹색.
이야!
아. <laughs>
네, 이거 섞는 거예요. 나 너무 긴장돼.
자, 요거를요, 자, 한번 섞어볼게요.
아!
자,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자, <laughs>
<laughs> 아, 이게 뭐야?
오, 오, 근데 되게 부드러워지는 것 같아요, 지금.
어, 어, 부드럽다.
그치? 어때? 오, 오, 향기 너무 좋고, 오, 슬라임이 완전 부드러워졌어요.
부드, 오!
그쵸?
우와!
우와, 우와.
우와!
<laughs> 자, 지금 저희가 섞어보고 있어요. 우와.
이게 뭐야? 거미줄 같잖아.
<laughs> 오,
거미줄. 아, 이게 뭡니까?
오, 네.
슬라임이 지금 이렇게 됐어요.
슬라임이 국수가 돼버렸. <laughs> 여러분, 슬라임 국수가 됐어. 슬라임 국수가. 와. 여러분, 슬라임에다가 스노우버디를 이렇게 섞으면 뭉쳐지지가 않네. 치즈처럼 이렇게 다 <laughs> 국수처럼 됐어요. <laughs> 야, 사랑아, 이거 어떡하지?
네?
<laughs> 뭉쳐지지가 않아. 이거 어떡해. <laughs> 그죠?
네.
<laughs> 그러면 치즈 젤리에 스노우버디를 한번 넣어볼까요?
다음 단계 가야 될 것 같아요. 네.
과연 어떻게 될까요? 자, 다음 거는요, 치즈 젤리. 치즈 젤리에다가 스노우버디를 한번 섞어보도록 할게요. 짜자자잔.
우와, 내려와라.
우와. <laughs> 오, 야, 이건, 어우, 야, 야, 야.
아,
여러분, 야, 이게 치즈 젤리거든요, 치즈 젤리.
괴물.
<laughs> 자, 이 치즈 젤리에다가,
이걸 제가 제일 아끼는 슬라임이에요.
야, 여기다가 스노우버디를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스노우.
자, 아빠가 먼저.
딸기 싫어!
분홍색. 오, 워터멜론.
초록 싫어!
우와, 짜자자잔.
싫어, 싫어.
베이비 파우더. <laughs>
자, 뭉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자, 이제 섞어줄게요. 자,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짜자자자.
아, 나 몰라, 몰라.
아니야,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. 사랑아, 이렇게.
<laughs>
야.
우와, 뭔가 하얘져, 조금씩.
<laughs> 어, 야, 어.
와, 똑같아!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똑같아!
이게 녹색인데 너무 이쁜 것 같아요, 여러분.
자, 투명처럼 노래.
우와, 우와, 우와.
초록.
이건 치즈 젤리거든. 치즈 젤리에다가 저희가 스노우버디를 섞어봤는데, 어, 촉감이 너무 좋고요. 거품 같아, 그치, 사랑아? 여러분, 거품 같아요. 거품 같아요, 진짜.
에!
<laughs> 와, 촉감이 너무 좋고요. 향기도 너무 좋고요. 이 치즈 젤리가 더 부드러워졌어요, 사랑아. 그치? 어때요?
와, 진짜 더 부드러워졌어.
완전 부드러워졌어요. 와, 치즈 젤리가 완전 부드러워졌어요.
아, 그런데 치즈 젤리랑 스노우버디가 맞나 보다.
그리고 네, 이게 야, 촉감이 너무 좋아.
맞아요. 촉감이. 딱 맞아요.
지금 와, 이거 보세요. 아까보다
비누 같은 슬라임이 됐어요.
와, 완전 이쁘다.
짱!
와, 향기도 좋고, 와, 이거 무슨 밀가루 반죽 같아요. <laughs> 색깔도요, 여러분, 더 연해지고 이뻐진 것 같아요. 더, 오, 완전 부드러워, 완전 부드러워, 완전 부드러워요.
그리고 이게 생크림색 같아요. 생크림색.
와, 사랑아, 슬라임에다가 섞는 거보다 이 치즈 젤리에다가 스노우버디를 섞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.
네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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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촉감도 좋고 부드럽고 향기도 좋고 더 잘 늘어나고.
우와! 우와!
우와, 오, 우와.
우와!
여러분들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. 알았죠?
이거는 진짜 사랑이가 갖고 놀아야 될 것 같아요.
오.
얘는.
자, 오늘은요, 사랑이 아빠가 슬라임하고 치즈에다가 스노우버디를 섞어봤거든요.
으... 네.
여러분, 근데 너무 재미있었어요. 정말로요. 사랑이는 어땠어요?
맞아요. 사랑이는 생각했던 것보다 쩡쩡쩡 재밌었어요.
촉감도 좋고요, 향기도 좋고요. 여러분 꼭 한번 만들어봤으면 좋겠어요.
와, 지금도 향이 나요.
그쵸? 아, 지금 다 좋은 향이 나네요. 그런데 사랑아, 슬라임이 좋았어요? 치즈 젤리가 좋았어요?
치즈 젤리.
맞아요. 치즈 젤리가 더 잘 섞이고 더 부드럽고요. 향도 좋고 그렇더라고요. 여러분도 꼭 한번 실험해 보길 바랄게요.
네.
자, 저희는요, 다음 시간에 재밌는 놀이와 장난감으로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!
으, 안녕.